어, 와, 좀 몇 마리가 따라오는 거야. 와!
도로시 게임즈.
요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도로시입니다. 이번에 할 컨텐츠는 레벨 일인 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게 컨텐츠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시.
야, 레벨 일! 내가 보기에 여기에 숨은 부캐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 우리들은 부캐 <laughs> 아, 부캐라고 대놓고 얘기하면 어떡해. <laughs> 진짜. 학생들, 선생님은 우리 학생들이 좀비고 처음 하는 거라고 믿고 있어요. 그런데 급조해서 만든 닉네임이 보인다? 자, 한 분씩 좀 보도록 할까나? 도로시짱. 수상한데. 저는 진짜 진짜 부캐가 아니에요. 진짜 부캐가 아닙니다. 오, 완전 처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선생님이 확실하게 좀비고를 구경시켜 주도록 할게. 처음 하니까 날 믿으면 된단다. 저는 진짜 진짜 부캐가 아니에요. 겨우 레벨 팔십일밖에 안 돼요. 나가. <laughs> 아니, 팔십일 뭐야? 쌤 차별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 부캐던 일단 일이니까 우리 학생들 다 처음 한다고 생각하고 선생님이 열심히 잘 견학시켜줄게요. 자, 먼저 무기를 고르세요. 선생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할 수 있는 무기를 고르세요. 그걸로 선생님 때리면 안 됩니다. 어, 히트맨만 지금 세 명 골랐어. 선생님 때리려고 지금 히트맨 세 명 고른 거 아니지?
요시.
과연 레벨 일 분들과 클리어가 가능할 것인지 지금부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들 완전 여긴 처음이에요. 여기는 학교 운동장. 어, 학생들 그렇게 빨리 가버리면 안 돼. 뭐야, 레벨 일인데 왜 이렇게 잘해? 처음부터 왜 이렇게 잘 때리는 거야? 학생들, 우리 좀비고에 지금 견학 온 거예요. 아직 입학도 안 했어. 어? 저기 학생들 <laughs> 좀비 마구 패면 안 된다. 어, 이거 선생님이 다 이거 깽값 물어주고 가야 돼요. 이거 기물파손 이런 거 하면 안 돼. 알았지? 어, 살려줄게. 이 선생님이. 그렇지. 죽으면 이 선생님이 살려줄 거예요. 역시 선생님을 사랑하는 마음에 억지로 죽거나 그러면 안 돼요. 어, 잠깐만. 오, 레벨 일답게 굉장히, 어, 잠깐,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레벨 일답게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기다려봐요 학생들. 선생님이 엄청난 신컨트롤로. 자, 빨리빨리 가서 하나, 둘, 셋 살려주고. 아, 나이스. 아까 부캐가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저 기절되어 있는데 뭐예요?
요시.
죽은 거예요. 하지만 선생님이 너희들을 바로 사후세계에서 꺼내오는 거랍니다. 학생들 같이 가요. 우리 레벨 일들이 왜 이렇게 먼저 혼자 가고 그래요? 불안하게. 사양할게요. 싫어요. <laughs> 아니, 말을 더럽게 안 들어. 레벨 차별하는 게 아니라 일이면 완전 처음 하는 거 아니에요?
요시.
선생님 죽었어. 어머. 아니, 이거 망한 콘텐츠가 되는 건가? 어, 와, 좀 몇 마리가 따라오는 거야. 와!
실패. 요시.
선생님이 메딕은 하면 안 되겠다, 야. <laughs> 아니요, 선생님. 선생님 인상이 무섭다고요. 미안한데 선생님은 원래 이렇게 생겼어. 성형을 하지 않는 이상 인상을 바꿀 수는 없단다. 이해하렴. 성형하세요. 너희들이 돈을 대줄 게 아니면 선생님의 인상에 대해서 그렇게 왈가왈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얘들아. 알았니?
요시.
선생님이 그래도 그나마 가장 잘하는 fireman으로 좀 해야겠어. 오! 선생님 지금 때린 거니? 자, 그리고 우리가 좀비고 견학을 와서 말인데 뭐야? 누가 도착 지점 먼저 들어갔니? 누구야?
요시.
얘들아, 좀비고란 협동심이 중요하단다. 선생님한테 가스 쏘지 말고. 도로시님 웃기고 너무 목소리가 재밌어요. 선생님은 지금 너무 죽을 맛이란다. 뒤에서 그렇게 웃지 말렴. 도루시 게임아, 너 그거 엄연히 사 층이란다.
요시.
여기를 클리어 하려면 여기는 열쇠가 있어야 돼. 선생님이 열쇠 찾아올게. 알았지 얘들아? 차 마시면서 기다릴게요. 차 마시면서 기다리지 말고 선생님을 도와야지. 원래 열쇠 이쯤 되면 화장실에 있는데. 아, 누구니? 누가 멋대로 열쇠 도착 지점 갔어. 야!
요시.
얘들아, 선생님이랑 같이 들어가야지. 이것들이 견학이 아니라 멋대로 가고 있어 이거. <laughs> 자율학습이야 뭐야?
요시.
자, 지금부터 우리 교장 선생님을 만나서 이 학교에 대한 설명을 들을 거란다. 하지만 교장 선생님은 지금 굉장히 과격해 있는 상태라서 삼 일 밤낮으로 밤새신 상태야. 그래서 얼굴이 저렇게 하얘. 그러니까 너희들이 좀 조심해야 돼. 교장 선생님 심기를 건드리면 아주 큰일 난단다. 우리 다 죽게 되는 거야. 알았지? 일로 데리고 오렴. 일로 데리고 와. 어, 얘들아? 어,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선생님 좀 따라댕기라고. 멋대로 그냥 막 방망이 휘둘러가지고 그냥 막 때리고 버리고 막 그렇게 좀비고 레벨 일들과 함께하는 것은 혼란, 혼란 그 자체였다.
요시.
선생님이랑 게임을 했더니 레벨이 이, 이가 돼버렸네? 레벨 일이었던 학생들은 선생님과 게임을 한번 하자마자 레벨업을 하고 다시는 레벨 일이 될 수 없었다고 한다.
너니?
얘들아, 다 나가야지. 레벨 이잖아. 나가. <laughs> 얘들아, 너는 이제 독립할 수 있는 아기새가 아닌 레벨 이의 어른새란다. 이제 훨훨 좀비고 자유채널로 날아가렴. 저희 아직 초보라고요. <laughs> 너흰 레벨 이야. 너흰 선생님과 함께 할 수 없어. 아니 일 분 만에 어떻게 하라고요. 레벨이 올랐는데. 어쩔 수 없지. 선생님은 그러면 이만 퇴근해볼게. 그렇게 매정한 도로시 레벨 이가 된 학생들을 내버려두고, 아니 아니 독립을 시키고 떠났다고 한다.